1번은 역시 김미영 대표님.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 하나를 꺼내서 글로 옮기고 또 사진을 담고 동영상을 만드는 게 사실은 쉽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하다 보니까 조금 자신감도 생기고 나의 표현을 다르게 또 표현할 수도 있는 거구나 많은 배움이 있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가고 싶었던 여기 어디까지 하면 설계하는 것까지. 설계. 내가 생각한 거를 일단 글로 써서 쓴 다음에 이거를 사람들에게 이 순서, 이 순서, 이 순서로 이야기할 거야. 이거를 결정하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과정 전체를 이제 끌어오시기까지 어쨌든 지승각 선생이 그 현장 돌면서 아까도 이제 얘기를 했지만 짠해요. 이게 끝나고 휙 이렇게 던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늘 이렇게 던졌으니 또 받아야 되고 이런 짠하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지승각 교수님께 그동안의 노고에 대해서. 자, 다음에 우리 유철이님 그동안에 음으로 양으로 뒤에서 뒷수발.
나는 그냥 감자가 아니라 양감자다. 양정현.
예, 나는 양감자다고 해서 스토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근데 두 가지 하면서 교훈을 얻은 게 있는데요. 먼저는 내 주관적인 생각으로 했는데 우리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이 농작물의 위주로 마음을 담아서 하자. 그래가지고 요번을 통해서 식물에 대한 그 마음을 조금 더 알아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하는 그 첫 번째 하고요.
감자는요, 그냥 파는 거하고 저렇게 세척을 해서 하는 거하고 저게 훨씬 나은가요?
예,
손이 많이 가잖아요. 그 대신 손이 많이.
그 대신 돈이 많이 들잖아요.
예, 비싸죠.
<laughs>
까는 건 다 손으로 이렇게 하잖아요. 기계는 없나요?
기계도 조그만 거 있는데 장단점이 있어요. 근데 그 설명을 하면 한참 가서 다음에
그렇죠. 예, 그럼 이 중요한 아카데미 시상식에 깐 감자가.
나는 양감자다.
나는 숲속에서 편견 없는 세상을 꿈을 꾼다. 송미성.
가족한테 한번 보여줬어요. 어떠냐고. 네, 다른 가족들은 다 잘했다고 하는데 딱 불만인 사람이 2명 있었습니다. <laughs> 누구였을까요?
안 나온 사람? 안 나온 사람?
네, 넷째하고 다섯째가 왜 자기 이야기는 없냐고. <laughs> 셋째까지 <laughs> 나와서. 제가 아이들을 키우면서 가장 많이 저의 편견이 깨졌어요. 아, 내가 정말 얼마나 많은 편견 속에서 살고 있었는지, 정말 이 아이들이 자라나면서 저에게 많은 그런, 넷째가 이제 유치원이 없었어요, 넷째가. 그래서 제가 데리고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는 데리고 일을 하는데, 그 시골이니까는 이렇게 고물장수가 자주 오거든요. 그래서 고물장수가 오면 아, 또 오늘 고물장수가 왔나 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넷째가 저 옆에서 일하다가 한 번에 이러는 거예요. 엄마, 저 사람은 보물을 판대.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물 삽니다 이러면서 다니는 소리가 자기한테는 보물 삽니다 이렇게 들렸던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는 얼마나 그 보물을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상상을 하면서 그 시간을 즐겼을까. 저는 그냥 아, 고물장수 왔나 보다 하고 끝났는데 그 아이의 보물을 사는 사람의 그 상상을 하는 그 아이를 생각하고 제가 참, 아, 나도 그런 편견 없이 있었다면 나도 다른 상상을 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걸 배웠었고요.
기가 보이라네.
또 <laughs> 다섯째도 마찬가지로 걸음마 뛰기 시작할 때부터 밭에 데리고 나갔어요. 어쩔 수가 없었어요. 누구 봐줄 사람도 없고 엄마도 항상 일하시고. 그래서 이 아이가 이제 <clears throat> 걸음마 뛰고 말하기 시작하고 한 4살쯤 됐을까요? 근데 이렇게 저한테 막 뛰어오다가 엎어졌어요. 그리고선 다시 일어나서 또 막 뛰어와서 저한테 하는 말이, 엄마, 내가 넘어지니까 저 새가 웃었어. 그러는 거예요. 어떤 새였냐면 까마귀였는데, 까마귀가 그냥 까까 할 때도 있고 까까까까까 하고 울 때도 있거든요. 근데 아이가 마침 넘어졌을 때 까마귀가 까까까까까 했어요. <laughs> 그랬더니 새가, 엄마, 저 새가 나보고 막 웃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전혀 거기에 살아도 새가 웃었다는 상상을 할 수 없었는데 아이들은 그런 상상을 하면서 편견 없이 이 세상을 이렇게 커가고 있구나 하는 것에 대해서 많은 걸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 조그만한 이 이야기지만은 많은 어른들에게 좀 하루라도 편견 없는 세상을 선물해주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새가 웃었어라는 걸로 한 편 만드세요. 그러니까 다섯째를 위해서 새가 웃었어. 네, 그거 이렇게 얘가 막 뛰어오는 거 영상으로 찍고 이렇게 까마귀 날아가는 거 찍고 해가지고 짧게 찍고. 넷째는 뭐라 그랬죠? 넷째는? 보물. 따로 한 편 만드세요. 1분짜리로. 얘는 넷째, 다섯째. 좋습니다.
딸기밭 공주 일산 초록공간 나혜정.
계속 혼자 몸으로 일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것도 급하게 좀 만든 감이 있어요. 근데 잘 만들지는 않았지만 잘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농민이 농업인을 위하여, 농업인을 위하여 옥과농협 박규용.
우리 저 교수님이나 우리 저 안 소장님께서 우리 저 곡성을 방문하실 때에 그 멀리까지 와주셨는데, 아, 오셨다고 도착하셨다고 전화 왔더라고요. 근데 곡성 농협이가 계신 거예요. 저는 옥과농협인데. 아, 그래서 그런 또 에피소드도 있었는데 멀리까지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또 작품 이런 스토리두잉을 만들기 위해서 좋은 작품 사진까지 이렇게 찍어주셔서 너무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다음 조합장이네 뭐.
예.
저거 다음 조합장이야.
다음 조합장. 그 다음 제목을 다음 조합장 그래가지고 나는 꿈을 꾼다. 우리의 국가 조합장이 되고 싶다. 그래서 이런 일을 하고 싶어. 이거 한번 적극적으로 밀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오이꽃 향기, 외꽃 향기, 최원희.
그다음에 이제 저도 이제 좀 내려놓고 그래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고 그래서 농업도 즐겁게 하자 이래가지고 조금 뭐라 그럴까 게으른 농부처럼 그냥 쉬어가는 거죠. 뭐 안 될 땐 낚시도 가고 그 사진처럼 놀러도 가고 친구들이 가자 그러면 그래 뭐 갈 수.
애플 미니로 대박나라 이연주.
제가 다크애플 미니 같은 경우에는 저희 농원에 있는 한 100여 가지 중에 한 가지의 실은 품종이에요. 그런데 이제 저희가 그 개발을 하게 되어가지고 참 홍보를 하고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었는데, 실은 여기에서 이제 여러 교육생들한테 그때 같이 나눠 먹으면서 맛있다 그러고 다르다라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실은 제가 용기를 많이 얻었었고요. 또 이 영상을 제가 보여드리면서 너무 창피했는데 또 교육생분들이 아, 너무 잘했다, 좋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또 이렇게 힘이 생겨지더라고요.
다육이의 여왕 김명선.
이 영상을 만들면서 제 생각을 이렇게 영상으로 담을 수가 있겠구나, 있는 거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정말 좋은 작업이었고요. 제가 이렇게 영상을 제작할 수 있는 사람이었네 라는 생각을 일깨워주신 교수님한테 정말 박수를 보내고 싶어요.
가족농의 꿈을 꾼다 안성열.
뭔가를 만들었다는 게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 전에 제가 체험을 하면서 저는 요리 체험을 많이 하는데요. 항상 그 영상을 찍어서 다른 분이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가끔은 참 미흡한 부분이 많아도 그걸 이제 참고 했었는데, 앞으로 제가 할 수 있는, 제가 하는 체험을 제가 직접 만들어서 뭔가를 다른 사람한테 보여줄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뜻깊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게 결론으로 이제 좀 말씀을 좀 드리면, 저 오늘 축적하고 설계 두 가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삶이 세상에다가 나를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살아가는 이제 세상을 좀 맞추면서 살아가는 방법이 있잖아요. 그러려면 내가 살아가는 것을 이렇게 기록으로 이렇게 꾸준하게 축적이 돼, 축적. 아까 말씀하셨지만, 1943년 증조부가 그 경산의 그 사과나무 앞에서, 그러니까 아버지가 요만한 6살짜리 명찰 달고 있을 때 사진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그때 역사부터 쭉 끌어가듯이 이렇게 축적되어지는 어떤 기록, 역사.
하나, 둘, 셋. 화이팅 할까요?
자, 예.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